혈당계 수치가 걱정되어 라면을 포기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당뇨와 라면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혈당 관리를 하면서도 라면을 즐길 수 있는 세 가지 핵심 비법을 공개해드릴게요. 먹는 순서의 과학적 원리부터 혈당 스파이크를 잡는 특별한 재료, 그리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는 조리법까지 말이죠. 저 역시 건강관리를 시작한 초기에는 라면 한 그릇이 주는 죄책감 때문에 고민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방법을 알게 된 후로는 걱정 없이 즐기고 계신 분들을 많이 만났어요. 특히 육십 대, 칠십 대 분들께서 이제 손자와 함께 라면 끓여 먹는 재미가 생겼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오늘 말씀드릴 내용이 여러분께도 분명 도움이 될 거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바로 여기에 오늘의 핵심이 있습니다. 라면을 아예 금지하는 것이 아니라 혈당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면서 안전하게 드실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점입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간단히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최근 국내 당뇨 관련 연구에서는 음식을 먹는 순서만 바꿔도 식후 혈당이 십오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낮아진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대한당뇨병학회에 따르면 라면에 부족한 식이섬유와 단백질을 함께 섭취하면 훨씬 더 건강한 라면 섭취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핵심은 탄수화물의 흡수 속도를 늦추고 인슐린 반응을 완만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방법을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채소 먼저, 면은 나중에 순서 혁명입니다. 라면을 끓일 때 양배추나 시금치, 버섯 같은 채소를 넉넉히 넣어주세요. 양배추, 양파, 당근 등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들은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해줍니다. 중요한 건 먹는 순서입니다. 채소부터 절반 정도 드신 후 면을 드시기 시작하세요. 이렇게 하면 위장에서 섬유질이 먼저 자리를 잡아 탄수화물의 급격한 흡수를 막아줄 수 있어요. 평소 라면만 단독으로 드시던 분들은 이 방법만으로도 혈당 변화의 차이를 느끼실 겁니다. 두 번째는 단백질 동반자 작전입니다. 라면에 계란이나 두부 혹은 닭가슴살 조각을 추가해보세요. 단백질은 포만감을 오래 지속시키고 혈당 부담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계란 하나 정도면 충분하고 라면 끓이는 마지막 이 분 정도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단백질이 있으면 전체적인 식사의 혈당 지수가 낮아질 뿐만 아니라 다음 식사까지 배고픔도 덜 느끼게 되실 거예요. 치아가 불편하신 분들은 연두부나 달걀찜으로 대체하셔도 좋습니다. 세 번째는 식초 한 방울의 마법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라면에 식초 한 스푼을 넣으면 혈당 스파이크를 막아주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식초의 아세트산 성분이 소화 속도를 늦춰 인슐린 반응을 개선한다고 해요. 맛이 걱정되실 텐데 의외로 감칠맛이 더해져서 국물이 더 깊은 맛을 낼 수 있어요. 일반 식초보다는 현미식초나 사과식초를 권해드립니다. 위가 민감하신 분들은 반 스푼부터 시작해보세요. 여기서 많이 놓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먹는 속도예요. 면 음식을 빨리 먹으면 혈당 상승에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 라면은 뜨거워서 후 불며 빨리 먹게 되는데 의식적으로 천천히 씹어서 드셔보세요. 한 젓가락 드시고 나서 잠깐씩 쉬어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라면 국물을 다 드시는 것보다는 절반 정도만 드시기를 권해드려요. 당뇨인은 심혈관계 질환 합병증을 가지고 계신 경우가 많아 국물을 절반 정도 드시기를 권합니다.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혈당 관리의 핵심은 급격한 변화를 피하는 것입니다. 우리 몸의 인슐린은 천천히 분비되어야 효과적으로 작용할 수 있어요. 갑자기 많은 양의 탄수화물이 들어오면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되거나 반대로 충분히 대응하지 못할 수 있거든요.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오늘부터 실천하실 세 가지는 이렇습니다. 먼저 라면에 채소를 넉넉히 넣고 채소부터 드세요. 다음으로 계란이나 두부 같은 단백질을 함께 조리해서 드시고요. 마지막으로 식초 한 스푼을 넣고 천천히 드셔보세요. 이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먹는 순서입니다. 채소와 단백질을 먼저 드시는 습관만으로도 큰 차이를 느끼실 거예요. 라면을 먹어도 혈당이 많이 오르지 않을까요? 네, 개인차는 있지만 오늘 말씀드린 방법으로 드시면 혈당 상승폭을 줄일 수 있습니다. 얼마나 자주 먹어도 될까요? 일주일에 일, 이 회 정도 다른 식사와 균형을 맞춰 드시면 문제 없으실 거예요. 혈압약을 복용 중인데 괜찮을까요? 나트륨 함량 때문에 국물은 적게 드시고 주치의와 상담 후 드시길 권합니다. 작은 변화라도 꾸준히 실천하시면 분명 차이를 느끼실 겁니다. 혈당 측정기를 갖고 계신 분들은 라면을 드신 후 한 시간, 두 시간 후 수치를 체크해서 본인에게 맞는 양과 방법을 찾아보세요. 변화를 기록으로 남겨두시면 더욱 동기가 될 거예요. 오늘 말씀드린 방법을 실제로 적용해 보신 후 어떤 시간대에 드셨는지, 어떤 방법이 가장 효과적이었는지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일반적인 정보 제공 목적으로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신장 질환이나 칼륨 수치 관리가 필요하신 분, 당뇨약이나 혈압약을 복용 중이신 분들은 주치의와 상담 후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라면도 다른 음식과 마찬가지로 적정량이 중요하니 소량부터 시작해서 일, 이 주간 혈당 변화를 관찰해 보시고 불편한 증상이 있으시면 즉시 전문가와 상담하시길 권합니다. 균형 잡힌 식단의 일부로 즐기시되 매일 드시는 것보다는 가끔씩 기분 전환용으로 활용하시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이 큰 힘이 됩니다.